오늘 뭐 먹지? 나래밥상과 간편식 폭풍 리뷰를 시작합니다. 김치찌개, 부추무침, 김, 취나물, 커피까지 맛보며 솔직하게 이야기 나눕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부추의 향긋함이 가득한 나래밥상 부추무침. 넉넉한 300g 두 팩으로 입맛 돋우는 반찬을 즐겨보세요. 정갈한 맛과 신선함으로 밥상이 풍성해져요. 4위입니다. 얼큰하고 푸짐한 돼지고기 김치찌개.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 식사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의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고소한 풍미 가득한 양반 구운생김 곱창돌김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입맛 돋우는 김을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6,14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자연의 맛. OK 건취나물 말린취나물 1kg. 꼼꼼하게 말린취나물이 20,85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신선함을 그대로 담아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1위입니다. 커피빈 디카페인 아메리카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개 0.9g 용량으로 13% 할인된 3,150원에 득템하세요. 부드러운 커피 맛, 부담없는 가격으로.